안녕하세요. 김안과병원 망막병원 전문의 유수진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유리체 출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대표적인 망막수술인 유리체절제술, 그 수술의 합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유리체절제술은 다양한 원인에 의한 유리체출혈, 망막박리, 황반원공, 망막전막, 인공수정체 탈구와 같은 질환의 치료법으로 쓰이는 수술입니다. 유리체절제술을 권유받으셨다면 의사 선생님이 이 수술은 안과 수술 중에서 가장 크고 위험한 수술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분명히 들으셨을 것입니다. 유리체절제술은 흰자에 구멍을 세 개 뚫어서 하나로는 눈의 모양을 유지하는 관류액을 넣고, 하나로는 어두운 눈속을 조명하는 조명을 넣고, 나머지 하나로 유리체 절제기나 포셉, 가위, 레이저 같은 수술기구를 넣어 눈 속에 생기는 질환을 치료하는 수술입니다. 수술 시간은 간단한 경우 삼십 분, 복잡한 수술의 경우에는 세 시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. 오늘 이 유리체 절제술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체절제술 후에 발생하는 가장 흔한 합병증이 백내장입니다. 수술 중 술자의 부주의에 의해 수술기구가 수정체에 닿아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, 당뇨 환자의 경우 혈중 포도당 농도와 관류액의 포도당 농도가 차이가 나는 경우, 그리고 눈 속에 가스를 주입한 환자가 자세 유지를 잘 못해서 생기는 경우처럼 술자나 환자의 부주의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문제 없이 수술이 진행된 경우에도 유리체절제술 후에는 눈 속의 환경이 매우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유리체절제술 받은 환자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육 개월 내지 십이 개월 사이에 핵성 백내장이 생겨 수술을 받게 됩니다. 또 다른 합병증으로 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흰자에 구멍을 뚫어 수술하기 때문에 흰자, 즉 결막 출혈이 생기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. 결막 출혈은 눈에 보이는 흰자가 빨갛게 보이기 때문에 보기에 매우 좋지 않지만 시력과 무관하고 대개 일에서 이 주 정도 지나면 자연 흡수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심각한 것은 눈 속 출혈입니다. 맥락막 상강 출혈이나 망막 출혈, 유리체 출혈이 발생하게 되면 시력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앞서 유리체절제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으로 백내장과 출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어, 눈에 칼을 대는 수술을 하게 되면 안타깝지만 모든 경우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. 수술 후 발생하는 일반적인 염증 반응은 항생제 복용과 소염제 복용, 그리고 항생제와 소염제를 점안함으로써 대개 한두 달 정도면 자연 호전됩니다.
하지만 이런 염증 반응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운이 없는 경우 약 열 명에서 한 명 정도는 이 염증 반응 때문에 황반이 부을 수 있습니다. 황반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시력을 결정짓는 곳이기 때문에 황반 부종이 발생하면 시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. 이렇게 수술 후 발생하는 황반 부종은 대개 자연 호전되지만 빠른 회복을 위해서 눈 속 주사를 놓기도 합니다. 유리체 절제술 후 발생하는 가장 안타까운 합병증은 안내염입니다. 안내염은 세균에 의해 감염되는 것을 말합니다. 유리체 절제술 받은 환자 만 명 중에 한 명꼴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우리 신체의 다른 부위는 세균 감염이 생기더라도 항생제를 먹거나 정맥주사로 맞게 되면 세균을 없앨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 눈은 다른 장기와 달리 혈액과 안구 사이에 장벽이 있어서 항생제를 먹거나 정맥주사로 전신 투여를 해도 눈 속으로 충분한 양의 항생제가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눈에 안내염이 발생하면 눈 속에 직접 항생제를 주입해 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망막은 다른 장기와 달리 한번 세균 감염에 의해서 심각한 손상을 받게 되면 반드시 흉터가 남기 때문에 세균 감염을 치료한 후에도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안내염은 수술 후 대부분 일주일 내에 발생하기 때문에 수술 후 일주일간은 절대 눈에 물이나 손이 닿지 않도록 하셔야 하고 안과에 자주 방문하여 염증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수술을 앞둔 환자분들이나 환자 보호자분들이 이 영상을 찾아보고 혹시 더 두려워지진 않으셨는지요? 막연한 두려움을 안고 수술을 받기보다 유리체 절제술의 합병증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수술을 받으실 수 있게 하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수술 동의서에 아주 작은 글씨로 쓰여져 있지만 매우 중요한 내용인 수술 합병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러한 합병증이 생기지 않고 수술을 잘 받으셔서 좋은 시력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의 눈 건강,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.
안과는 김안과병원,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.